갑작스럽게 부모님 및 학생들 전체 모임을 갖게 된 이유에 대해서 먼저 설명하고 그리고 그 과정들 함께 나누겠습니다. 이제 새해 들어오면서 학생들의 방향성을 좀 현실적인 문제로 풀어보자라는 제안을 했었고, 그래서 수능 지문 설계를 하는 걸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진행 방향을 같이 의논하면서 학생들이 실제로 수능 지문을 가지고 이제 과제를 수행을 했거든요. 그래서 과제 수행 결과들이 이제 나오는데, 이게 이제 우리 세연이가 한 내용입니다. 엊그제 바로 한 거고요. 조금 빨리 돌려보면, 지금 보면은 내용을 문장 단위로 설계한 다음에 두 개를 합쳐서 세 개째 통합하고, 통합한 내용을 뒤로 또 밀어버리고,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을 하니까 아주 빠른 속도로 얘들이 수능 지문을 파악을 해 나가더라고요. 마찬가지로 위에 둘 합쳐서 또 합치고, 이런 다음에 이걸 가지고 주제를 만들고, 그리고 이걸 가지고 이제 설계를 해나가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의외로 학생들이 상당히 좋은 결과를 낳고 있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단순히 설계만 하는 것이 아니라 영상을 촬영하는 것까지 하니까 학생들의 수준이 여러 면에서 나아지는 그런 걸 보면서 최근에 이런 정보를 봤어요. 전교 1등의 책상이라는 중앙일보에서 나온 내용인데, 여기 보면 이 아이 같은 경우도 경신고 2학년 준석군이죠. 핵심과 구조 파악하면 해결 못할 일이 없어요 라는 형태로 이 학생들 이야기가 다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 전교 1등의 책상을 살펴보면, 이렇게 분석을 해보면 꽤 많거든요. 거의 다가 분석이에요.
수능 지문을 분석할 수 있는 역량이 되면 나머지는 그게 크게 어렵지 않은 거죠. 예, 그래서 저희 이제 온리원 교육 방향이 최근에 와서 이렇게 이제 방향이 설정이 됐습니다. 그동안은 공교육을 지원하는 방식으로 이제 입증을 해 나가고 있다가 이번에 이제 대안학교를 통해서 그 부분을 지금 입증해 나가고 있어요. 네, 온리원스쿨에서는 완전히, 온리원스쿨에서는 온리원 교육의 실현을 목표로 합니다. 공교육에서는 사실 한 주에 2 내지 3시간 정도밖에, 3시간 정도 학습을 진행합니다. 이걸로는 뭐 턱도 없는 거고요. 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전체적 적용, 네, 부분적 적용이 있는데요. 현재 온리원스쿨 이쪽에서 전체 적용이 되고, 부분적 적용은 현재 지금 운영 중인 대안학교에서 부분 적용이 들어가는 거죠. 네. 현재 전인학교가 이번에 부분 적용을 하기로 해서 하루에 2시간씩, 그러니까 상당히 많은 시간이죠. 하루에 2시간씩을 온리원 교육을 적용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추진하고 있고요. 그래서 현재 대안학교들이 거의 다 어려워요. 네, 저희 기술을 배우신 그 교감 선생님이 지금 배우고 있는데 너무 좋아하셔요. 그래서 학교에 지금 적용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우등생들의 패턴을 조사를 해보니까 다 동일해요. 단지 이제 우리는 그동안 한 주에 2시간 그리고 과제하는 시간 정도밖에 투자를 안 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효과가 있다는 사실을 판단하고 이번에 좀 학생들하고 얘기하다가 이왕 할 거 제대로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하루에 지문을 한 개씩, 그러니까 전교 1등의 책상에 가보면요, 대부분 학생들이 매일 2개가 한 번 어떤 기사에서 봤는지 다 따라가는 것 같아요. 매일 2개씩. 근데 우리는 매일 한 개씩, 왜냐면 우리는 기술을 가지고 하니까 매일 한 개씩만 해보자. 이렇게 이제 서로 얘기가 됐습니다. 그런데다가 저희 기술이 공무원들 5급 공무원 승진하는데 필수 기술이에요. 이번에 어제 강연에 왔던 분들이 공무원 2사람이 왔어요. 와가지고 노량진 학원에 등록해서 공부를 하는데 자기들이 원하는 거를 가르치는 사람이 없대요. 근데 우리 기술을 영상을 쭉 다 봤는데 정말 핵심이라고 하면서 자기들이 아예 공무원들을 모아주겠다고, 대신에 자기들이 경기도에 있는데 이번 시험만 경기도 <laughs> 지역에 있는 사람들만 받지 말고 해달라고, 대신에 자기들 서울 외에 다른 지역 다 모아주겠다고 해서 이번 2월 14일부터 3개월 과정으로 개강을 합니다. 네. 저희 기술이 결국 수준이 5급 공무원 수준에 이른다는 거죠. 그 기술을 실제적으로 우리가 하고 있고 그 결과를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상황이 온 거죠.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을 가지고 한번 우리가 수능 프로젝트를 돌려보자. 네. 이 과정에서 우리가 사회가 운영이 되려면 우리 사회 운영은 어떤 문제가 발생이 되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제일 먼저 뭐부터 하죠? 문제에 대한 인식하고, 두 번째 문제 해결에 대한 문제 해결 방향 제시, 그리고 전부 이제 그 국민들의 동의를 받죠. 국민들의 어떤 그 의견, 국민들의 의견 취합, 그리고 이것을 법으로 만듭니다. 법과 제도의 제작, 제도를 하고, 그리고 이제 행정부를 통해서 행정사법으로 이관, 이렇게 해서 이제 사회가 돌아가잖아요. 학생들이 사실 이런 거를 해볼 기회가 없죠. 그래서 이번 프로젝트는 이런 사회적 경험을 다 할 수 있도록 우리가 구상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어제도 전부 학생들하고 실제로 같이 2시간을 이 프로젝트를 기획을 하고 같이 의논을 해가면서 진행을 했죠. 자, 먼저 그럼 이제 한번 같이 보고요. 이번 프로젝트는 <clears throat> 수능 프로젝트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인지기술이 실제로 수능에 영향을 미치는 정도를 파악해서 인지기술을 시험에 영향을 미치는 정도를 해서 공적인 자료로 활용하는 쪽으로 해서 학생들이 참여하는 걸로 방향을 잡았고요. 그래서 일단 순서를 이전 모의고사 점수를 전부 확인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학교 사무실에서 문의해서 성적증명서 발급을 받고 이전 모의고사 점수 확인하고 현재 수강 중인 학원도 지금 전부 조사를 다 했습니다. 재석이는 현재 수강 학원이 없는 상태고요. 그 다음에 세연이, 예지 이렇게 지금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영향들도 같이 분석을 하려고 해요. 핵심은 이걸 통해서 우리가 얼마나 많은 성장을 했는지를 보려고 합니다. 어제 재석이는 보니까 이거 하면서 수능에 영향을 많이 받았다고 하는데요. 그 외에도 저희 본부에서 전국적인 그 학습 결과들은 매우 훌륭한 결과를 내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계획을 일단 수립했습니다. 분석 대상은 수능 문학 주 1회, 수능 비문학 주 4회, 지문 출처는 기출문제 또는 교육과정평가원에서 가져오기로 했고요. 네, 그래서 어제도 이미 지문 다 받았습니다. 어제 받은 지문은 현재 학생들이 제출한 겁니다. 네, 이거는 예지가 한 주간 수행할 지문들을 제출했어요. 근데 예지 이거 너무 길어갖고 너무 힘들겠다. 엄청 길대. 요게 예지가 제출한 거고요. 그 다음에 세연이, 네, 이건 세연이가 제출한 겁니다. 세연이 이건 너무 짧아. 이거 조금 펼치면 5줄밖에 아니잖아. 이거 좀 바꿔라. 그래서 지문 양이 너무 짧으면 시험에서 가면 지문이 한 개만 있는 게 아니야. 지문이 보통 3개 또는 많으면 5, 6개까지 있거든. 그래서 이제 이번에 기초는 이제 처음에 한 단락 중심으로 하지만 앞으로는 지문 양을 2개, 단락 수를 2개에서 6개까지 빠른 속도로 분석을 해 나가야 돼요. 그래서 분석 개수는 매일 1개, 제출 위치는 카페 제출하고 제출 시간은 매일 저녁 12시입니다. 그리고 조직을 구성했습니다. 지도는 저하고 관리, 프로젝트 역할은 우리 팀장을 예지가 맡고 서기가 세연이가 하기로 했습니다. 수행 전략은 컴 사용 불가한 경우가 있더라고요. 재석이가 기숙사 들어가면 생긴 문제예요. 그래서 일단 종이에다가 매핑을 하고 저녁 기숙사 들어가서 컴에다 입력해서 카페에 제출하는 걸로, 혹시 문제가 발생하면 항상 선생님한테 얘기하고 언제 어떻게 하겠다라는 것을 알리는 걸로 정확하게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예, 수행 절차는 지문 보고 토요일 수업 시까지, 그러니까 다음 주 지문 보고는 토요일 수업 시까지 제출하고 한 주간 지문 5개 제출하는 걸로, 과제 보고는 매핑 과제로 해서 제출 시간대에 맞춰서 파일 제목은 이렇게, 그 다음에 영상 과제는 영상 파일 변환 후에 제출하는 걸로 하고 매핑 파일과 함께 제출하는 걸로 정리했습니다. 네, 수행평가는 현재 정기학습 토요일에 수행평가를 하고 한 개의 지문을 선정해서 공개적으로 평가하는 방식으로 갑니다. 그 다음에 주중관리는 제출 상황을 조사해서 구글의 도표화 작업을 하는 겁니다. 네. 구글 도표화 작업은 조금 이따가 정리해드리고, 일단 입력은 각각 자기 자신이 하는 걸로 진행합니다. 검사만 윤정 실장님이 진행을 합니다. 네, 오늘 이제 부모님들 모임 갖고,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그 페널티인데요. 일단 우리가 사회화 작업을 할 때 정부에서도 어떤 일을 하든 간에 그 일을 진행할 때는 상벌, 보상 체계가 있거나 페널티가 있죠. 그래서 이번에도 모두에게 의견을 다 물었어요. 어떤 페널티가 우리가 이 액션을 하게 하는데 도움을 주겠냐, 뭐 여러 가지 아이디어를 내봤는데 결국 페널티밖에 다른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서로 이제 여러 가지 합의한 끝에 매 일당 미제출 시 개당 5,000원 한 개니까, 주말에 만약에 이걸 모아서 과제를 수행하게 되면 한 개당 1,000원 반환하고, 지각 제출을 하게 되면 개당 2,000원, 다음날까지 제출하는 거죠. 그러니까 최대한 기회를 주는 걸로. 그 다음에 면제 상황은 이런 부분은 면제하는 걸로 처리를 했고요. 이것도 학생들이 제안한 아이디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비용 납부는 한 주간 평가본을 다음 주에 납부를 하는 걸로 하고요. 페널티 금액을 그냥 미납 상태를 지연할 경우 한 주 지연 시 2주, 3주 해서 20, 40, 60으로 편하게 기억하기 쉽게 계속해서 100%까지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비용 사용은 과제 모두 제출했을 때 월말 평가에서 총 잔금의 50%를 금액 대비 인원으로 나눠줍니다. 누가 받게 될지 모르죠. 모두 제출한 사람은 이걸 받게 되고, 내용이 우수한 경우 80점 이상이 되면은 잔금의 50%를 다시 제출 후에 이제 배부를 합니다. 매일 매주 배부를 하게 되면 결국 냈다 받았다 냈다 받았다 하는 꼴밖에 안 돼서 한 달간을 평가해서 하는 걸로 하고, 나머지 잔액은 서로 합의해서 쓰는 걸로 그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상품 종류는 뭐 현금이나 상품권은 합의해서 진행하기로 했고요. 그래서 진행 관리를 매일 저녁 12시까지 입력을 하고 제출을 합니다. 입력창 주소를 보면 잠깐만요. 네. 여기 지금 만들어진 창입니다. 네. 현재 페널티가 지각이 2,000원, 위제출이 5,000원, 주말 제출이 마이너스 1,000원, 그러니까 받는 거죠. 주말에 제출을 하면. 네, 그 다음에 여기 페널티 입금이 나와 있습니다. 이 주소로 여러분들이 다 들어올 수 있어요. 이 주소를 주면 이제 윤정 실장님이 줄 겁니다. 그럼 이 주소를 클릭하고 들어오면 여기로 들어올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 지각이면 1, 미제출이면 1. 지각과 미제출은 같이 갈 수는 없죠. 지각이면 지각으로 끝나고 여기는 아무것도 없게 돼요. 그러면 지각하게 되면 일별 2,000원이 평가가 됩니다. 여기 미제출했으면 이렇게 되고, 근데 주말 제출을 하면은 1로 누르면 마이너스 1,000원이 가미 되죠. 이렇게 했냐 안 했냐가 1로 되는 거예요. 안 했으면 그냥 빈 공간이 되는 거고요. 또 여기 안 했다. 예. 근데 주말에 제출했다. 되겠죠. 그런데 금액을 납부를 지연했어요. 이번 주 금액을 납부 지연하면 여기에 퍼센테이지가 20%가 올라가겠죠. 그러면 12,000원으로 또 20%가 띱니다. 전체 금액이. 예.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기다 기록만 하면 돼요. 그러니까 내가 했냐 안 했냐에 대한 체크만 하고 각자 기록하면 거기에 따른 결과물이 바로 나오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총 1주간 통계가 나오고요. 그리고 아래 가면 이제 그 주간별로 나오고 총 통계는 또 아래서 평가를 하게 되죠. 네, 이렇게 해서 정확하게 관리를 해서 수행해야만 하는, 네, 그런 구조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금액이 처음에 부담스럽다는 얘기들이 많이 있었는데 과제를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또 냈다 하더라도 결국 잘하면 다시 찾아갈 수 있는 그런 구조까지 다 해놨기 때문에 이 부분은 수행의 목적을 둔 그런 구조라고 봅니다. 그래서 부모님들이 이번 프로젝트에 여러분들이 많이 참여하셔서 적극적 지원을 해주시고 예를 들어서 페널티가 아이 용돈에서 내기가 어렵다 그러면 결국은 부모님 돈에서 내야 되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제가 부모님 돈에서 내는 거는 페널티로서 의미가 없지 않냐 했는데 아이들이 또 상당히 부모님들에 대한 의식이 있어요.
부모님의 돈을, 어려운 부모님들의 돈을 내게 하는 것이 너무 마음이 안 좋다. 그러면 그게 페널티로서 가치를 갖죠. 그래서 그렇게 하고 다시 또 과제 수행을 해서 받아갈 수 있는 이런 형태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이제 지문 제출 과제 포맷은 이렇게 만들어서 각자가 응용을 하고요. 영상까지 제출해서 올려야 되니까 아무튼 이번 기회가 매우 중요한 기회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특별히 이 하루에 1시간 정도 지금 시간을 내는 거거든요. 이 지문 한 개를 하는 데 있어서 그럼 1시간 정도를 하게 되면 지문을 분석하는 것은 국영수 사과 중에서 수학과 과학을 뺀, 수학을 뺀 나머지는 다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수학도 설계적 접근을 하는 사고를 하게 되면 수학 문제풀이가 매우 수월하게 이루어지죠. 영어는 지문 내용에 들어 수능 영어는 문법보다는 독해가 많기 때문에 이 기술이 훨씬 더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이번에 운영이 되니까 우리 부모님들께서 함께 적극 참여해 주시고 문제가 발생했을 때 바로 부모님들하고 함께 미팅을 하고 또 협의를 해서 해결점을 찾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는 같이 공동 목표를 달성을 해보자. 스쿨은 온리원 교육의 역량을 입증하는, 네, 그래서 사회적으로 더 큰 힘을 갖도록 하고, 부모님들은 학부모님들의 희망이 있죠. 자녀들에 대한 희망을 성취하고, 학생은 미래 사회적 기회의 획득이죠. 우리가 학교가 앞으로 미래 교육에 대한 준비를 못하고 있는 건 사실이지만 이 설계 훈련을 하게 되면 학습적 효과와 미래에 대한 역량적 효과를 둘 다 갖잖아요. 현재 학교의 요구사항 만족하고 미래 사회적 요구사항을 만족할 수 있죠. 지금 우리 설계 기술이. 네, 그래서 이 두 개를 함께 만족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리라고 봅니다. 여기까지 제가 전체적으로 큰 그림을 한번 안내해 드렸고요. 지금부터 그러면 이제 학생들 입장을 한번 들어보고, 네. 자, 우리 재석이 마이크 켜고,
네.
엄마 아빠 있는 데서 재석이 입장을 한번 다시 한번 얘기를 해볼래요?
하루에 한 시간 정도 이렇게 내가지고 하는 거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때? 거기에 대한 기대감도 있나요?
그래서 저 나중에 문제 풀 때 좀 더 원활하게 풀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대돼요.
오케이. 예지는? 마이크.
저도 열심히 해야 하겠습니다. <laughs> 하루에 한 시간씩 꼭 하겠습니다.
<laughs> 오케이. 세연이?
네, 저도 하루에 하나씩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우리 윤적 실장님 방금 이야기 전체에 대해서 한번 얘기 좀 하시고 부모님들 이제 다음 마이크 받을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윤적 실장님.
네, 저희가 2015년도에 본부 온리원스쿨이 진행했던 교육 과정이 책을 요약하는, 그러니까 원페이지북을 작성하는 과정이었고요. 진행하던 과정 중에 사실 재석이는 고2인데도 불구하고 그런 어려운 과제 수행을 해 나가면서 실제적으로 학습에 투여할 수 있는 시간들을 조금 이쪽에 투여를 하게 됨으로써 좀 그런 우려되는 사항이 저는 개인적으로 좀 있었습니다. 물론 이제 역량적인 부분들이나 개인 스스로 성취되는 부분들은 많이 있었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동시에, 그러니까 저희 온리원 교육이 줄 수 있는 역량과 그다음에 현재 학교를 모두 다니고 있기 때문에 예지는 다니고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수능을 칠 예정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들을 동시에 만족할 수 있는 교육 과정으로 서로 교육 과정으로 변화를 시키는 것이 서로에게 더 몰입할 수 있는 기회를 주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제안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예지 아버님 옆에 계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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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수님.
예. <laughs> 네, 우리 정연학 목사님이신데요. 목사님은 지금 현재 인지기술 과정을 2년째 공부를 하고 계셔서 더 잘 아셔요. 예. 우리 목사님이 한번 오늘 프로젝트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한번 생각하시는 거 얘기 좀 부탁합니다.
예, 아니, 뭐, 저기, 예지가 이렇게 또 배우면서 또 나름대로, 많은 그런 또 변화와 또 성장이 있는 걸 제가 볼 수 있었고, 또 이렇게 오늘 또 이런 프로젝트를 가지고 한다고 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저는 기대하고 바람직한 그런, 방향이라고 생각하고, 하여간 기대도 큽니다. 그래서 하여간 이번에 이 프로젝트가 지속적으로 꼭 잘 돼서, 이런 좋은 그런 결과가 나기를 저도 하여간 적극적으로 또 뒤에서 할 수 있도록 또 분위기를 만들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 학생들 또 이렇게 각오는 했지만 하다 보면 또 이렇게 지연되고 또 못하는 경우도 있고 그래요. 그럴 때 부모님들 같이 모여서 회의를 좀 하거나 할 거라고 생각되거든요. 그래서 이 시간에 학생들 수업하는 시간에 잠시 나오셔서 같이 아이들이 집에서 어떤 문제가 있는지 같이 협의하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야 공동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할 것 같아요. 일단 이번 프로젝트는 제가 아주 관심을 갖는 프로젝트예요. 왜냐하면 대안학교는 1년 내내 하는 수업이지만 이 지금 현재 온리원스쿨 방과 후 과정은 일주일에 한 번이잖아요. 그런데 그걸 과제로 자기주도 형태의 플립 러닝을 하는 거니까 굉장히 중요한, 이렇게 만약에 된다면 사회에 상당히 영향을 많이 미치는 프로젝트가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상당히 관심을 갖고 진행을 하는 구조이니까 같이 협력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세연이 어머님. 네,
세연이가 평소에 자신이 최선을 다하기보다는 자신이 할 만큼만 하고 도전하는 걸 잘 겁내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렇게 스스로 자기 주도적으로 할 수 있는 이런 프로그램이 생기니까 세연이가 조금 더 이렇게 해봐야 되겠 생기고 해보려고 하는 의지가 보여서 저도 기대가 되고요. 그래서 저도 열심히 과제하는 것들 확인하고 점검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우리 재석이 들리니?
저기 아버님 계세요.
아, 재석이 아버님 들리세요?
아, 예, 예, 안녕하세요.
아, 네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얼굴도 못 뵙고 이러고 있습니다. <laughs> 네.
아, 예.
네, 한번, 네.
그동안 재석이 지도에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무슨요. <laughs>
그리고 현재 이 프로그램이 굉장히 취지가 좋은 것 같고요. 교수님께서 심혈을 기울여서 준비하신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저도 부모 입장에서 최대한 협조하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 저녁은 이렇게 부모님들과 한번 첫 번 인사하고 프로젝트 소개했으니까 이후에는 중간중간에 또 이렇게 뭐 많은 시간이 아니라 잠깐 얼굴 보고 먼저 부모님들끼리 회의한다든지 끝나고 나서 그냥 부모님끼리 회의한다든지 이런 식의 회의 형식으로 진행을 해서 이번 프로젝트가 결과적으로 우리 모두에게 유익한 그런 윈윈이 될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자, 오늘 그러면 혹시 제안할 사항 있으시면 제안하시고 부모님들 혹시 제안할 사항 있으신가요? 언제든지 제안할 사항 있으시면 우리 윤영 실장님한테 얘기해 주시고 서로 또 상담할 일이 있으면 같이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네. 없으시죠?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오늘 모임은 마치고요. 부모님들은 먼저 들어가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학생들 잠깐 모여서 오늘부터 진행하게 될 프로젝트 같이 얘기 좀 나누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들어가십시오. 예.